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에이스토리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요즘 재밌게 보고 계신 드라마 있으신가요? 어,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모두 보시고 계실 것 같은데요. 현재 우영우 신드롬 일으키면서 제작사인 에이스토리 또한 거래량 터지면서 육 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현재 얼마나 인기가 좋으냐면요. 넷플릭스에서도 콘텐츠 일 위 등극을 했고요. 현재 사흘 만에 지상파에서도 쉽게 넘지 못하는 시청률, 네, 오 퍼센트, 네, 오 퍼센트 돌파를 해주었어요. 십육 부작까지 나왔는데 현재 사흘 만에 이만큼 올랐다라는 건 자, 앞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이스토리는요, 드라마를 제작하고 각종 콘텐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콘텐츠 사업이라고 하면, 콘텐츠 사업이라고 하면 드라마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자, 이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요, 한 가지에 올인을 하고 있어요. 네, 드라마로 사업을 영위를 하면서 저작권으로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네, 특히 넷플릭스라는 오티티와 함께 차별화를 두면서 수익 파이프라인을 갖췄기 때문에 이렇게 약세장에서도 수직 상승이 가능한 자, 이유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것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것이 뭘까요? 바로 드라마 시청률입니다. 어, 드라마가 흥행을 하면요, 무조건 주가는 상승이 나오고요. 자, 흥행하지 못한다면 주가 또한 무조건 하락이 나옵니다. 네, 주가는요, 드라마의 시청률과 연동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난해 에이스토리 주가를 보시면요, 킹덤과 킹덤 시즌 투, 자, 넷플릭스에서 흥행을 하자마자 에이스토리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보이시죠? 자, 그러다가 전지현과 주지훈 주연의 드라마 지리산이 흥행에 실패를 했죠. 네, 그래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칠 거래일 만에 삼십사 퍼센트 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어요? 자, 이렇게 드라마 흥행으로 주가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요. 크게 움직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엄청난 신드롬 일으키고 있어요. 너무나도 재밌어요. 저도 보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사 회밖에 하지 않았는데 지금 난리죠. 시청률 또한 엄청나게 지금 뛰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십육 부작, 네, 십육 부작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팔 회, 십 회까지는 계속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매도 타점을 잡는 방법은 제가 뒤에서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부터는 자, 이런 에이스토리처럼 드라마 흥행 시청률과 연동이 되는 종목들의 매수 타점을 알 수 있는 팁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어, 여러분들께서 드라마 보실 때 어, 이 드라마 너무 재밌다, 기사에도 이렇게 드라마 재밌다 이렇게 나올 때 이슈가 되는 적 있잖아요. 요런 기사 보시면은 자, 우선 관심 있게 보시면 돼요. 네, 관심 있게 보시고, 자, 그 드라마의 시청률을 보면서, 자, 예를 들어 오늘 설명드린 자, 이상한변호사우영우, 네, 첫 회에 영 점 구 퍼센트, 두 번째 일 점 팔 퍼센트, 세 번째 삼 회에서 껑충 뛰었어요. 네, 사 퍼센트로 지금 껑충 뛰었는데, 자, 이날이 언젠가요? 칠월 육일입니다. 칠월 육일. 차트 보시면요, 칠월 육일이 이날이거든요. 자, 이날이 칠월 육일입니다. 칠월 육일. 이렇게 시청률이 껑충 뛰었을 때, 시청률이 높을 때, 어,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서 칠월 육일 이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네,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때만 들어가셨더라도, 어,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매수 타점 잡으실 땐 드라마 시청률 보시면서, 자, 시청률이 터졌다 하면은 매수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네, 이해되시죠? 나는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는 우리 주린이 여러분, 상단 전화번호로 에이스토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어, 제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주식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 자, 매매 기법도 제가 틈틈이 자료 보내드리면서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주식 공부하기 너무 좋습니다. 주식은요, 공부 꼭 하셔야 되시거든요. 자, 여러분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다음은 에이스토리의 매도 타점. 어, 매도 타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매매 기법이 또 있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제 계좌 잠깐 보시고요. 매도 타점 잡을 수 있는 매매 기법 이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저는요, 오늘 계좌뿐만 아니라 그 전날, 그 전전날 계좌까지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어, 일단 오늘 계좌 볼게요, 여러분. 오늘 계좌 보시면 에이치엘비 이십칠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한미약품, 어, 제가 심상치 않아서 최근에 매수 들어갔잖아요. 중장기로 보고 있는 종목이고, 어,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속 많이 썩히던 종목인데, 자, 여러분 차트 너무 좋습니다. 네, 중장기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이 기회예요. 네, 무조건 관심 가지시고요. 이 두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조만간 브리핑 해드릴게요. 그리고 레이저셀 삼 거래일 만에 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어, 그리고 삼성전자 지난주에 제가 매수 들어갔어요. 지난주 금요일 잡주가 아닌 대형주로도 안전하게 단타칠 수 있어야지 진짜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 자, 여기서 최근에 엄청난 아이가 있었는데, 네, 칠월 육일입니다. 네, 칠월 육일 바로 공구 우먼인데, 자, 제가 제이의 노터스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무상증자 권리라고 인해서 현재는 구 퍼센트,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보이는데, 자, 여러분 계산을 해보시면요. 어, 무려 사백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자, 여러분 무상증자의 힘이 이렇게나 강합니다. 제가 노터스처럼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제 영상 봐주시면서 잘 따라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그리고 오늘 계좌 보시면 오늘 범한퓨얼셀이 안 보이죠? 네, 금요일 이 거래일 만에 십삼 퍼센트 수익 실현했어요. 자, 그 외에도 최근에 수익 봤던 종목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저 혼자서만 수익 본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 제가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 절대 아니고요. 제가 수익 봤던 종목들은요. 자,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사인 다 드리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본 거고요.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주 제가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네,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만 잘 해주시면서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 제가 증권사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자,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런 정보들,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미공개 자료들, 요런 거를 조금 더 빨리 받을 수가 있어요. 이런 정보들도 소식들 나눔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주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너무나도 좋죠? 참여 방법도 간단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무료, 네, 무료입니다. 네, 상단 전화번호로 카톡방이 편하시면 카톡, 자, 문자로 받고 싶으시면 문자라고 적어서 제 휴대폰 번호로 슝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요. 꿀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 다시 에이스토리 설명 드릴 거고요. 현재 에이스토리는 드라마 우영우의 인기가 엄청나고 그러다 보니까 수급이 몰리다 보니까 세력들도 엄청나게 매집을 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세력들이 핸들링하고 있는 이 테마성이 짙은, 어, 종목들의 매도 타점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이 매매 기법은요, 제가 증권사 다닐 때부터 사용했던 매매 기법으로, 어, 확률이, 어, 받은 확률이 굉장히 높은 매매 기법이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쉽게 응용하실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집중하시고 배우시면 돈 버는 겁니다. 자, 이해하기 쉽도록 무상증자라는 테마로 큰 이슈가 되었던 네, 노터스 차트 함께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차트 보시면요. 자, 상한가로 급등이 말도 안 되는 급등이 단기간 쭉쭉쭉쭉 나오주다가, 자, 이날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어요. 이날이 어떤 날일까요? 자, 유월 십삼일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한 날. 자, 시초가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이죠. 네, 종가는 이만 육천육백 원으로 당일 시초가 종가 이탈해주면서 이렇게 음봉이 나와준 날이에요.
자, 이런 모습이 나오자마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사인 바로 드렸는데, 이 시간 보이세요? 오전 아홉 시 이 분. 네, 장 시작하자마자 이런 모습이 나와서 노터스 오늘 급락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무조건 매도 진행하세요. 다급하게 제가 사인 드렸고요. 사인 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을까요? 네, 이렇게 이날 쭉 빠졌어요. 그 후에도 이렇게 쭉 빠졌습니다. 네, 여러분 이겁니다. 이렇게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자, 세력들이 매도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주셨다라면 이런 조정 겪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네, 매도 타점 잡기가 너무 쉽죠. 어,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아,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에이스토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자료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네, 자료 받아보시고 그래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무료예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도 에이스토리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이 있는데, 자, 바로 종가로 삼만 사천 원이라는 금액입니다. 어, 차트 보시면요, 삼월달과 사월달에 물려있는 매물대가 많죠. 네, 그래서 박스권 매물대가 삼만 사천 원인데 이 구간을 돌파해 준다면, 자, 추가적인 상승 이어서 나올 겁니다. 어, 만약에 이 삼만 사천 원 돌파하지 못한다면 매물 소화가 덜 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음봉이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서 단기 조정이 나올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은 매도를 딱 하시고 단기 조정 이후 재매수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어, 주식이라는 건 계속 상승만 나올 수는 없어요. 네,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특히나 단기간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왔고요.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 자, 매도 타점 정말 잘 못 잡으시면요, 노터스처럼 급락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 타점 정말 특히나 잘 잡아주셔야 되시고, 현재 시장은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 상승이 막히는 흐름이 나온다면요, 자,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요. 재차 밑에서 재매수 들어가시면서 주식수를 늘려가시는 단타 매매 전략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네, 매물대가 막히는 구간, 네, 삼만 사천 원 이탈하면서 당일 시초가 종가로 가격 이탈하는 순간 세력들이 매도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일단 매도 진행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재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시나리오는요, 삼만 사천 원 돌파해 준다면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자, 목표가. 네, 목표가는 정하지 않습니다. 네, 대신에 당일 시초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 자, 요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이러한 음봉이 나와준다면 매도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팩트만 정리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봤고요. 자, 이해되시나요? 어, 이상한변호사우영우 현재 사 회 방영했습니다.
앞으로 십이 회가 지금 더 반영이 될 예정이에요. 지금 시청률 상승세로 본다면 계속해서 더 큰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만 잘 잡아주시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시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죠. 에이스토리라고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어, 저 같은 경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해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보다 이런 정보를 조금 더 빨리 받습니다. 이런 정보를 조금 빨리 받게 되면, 어, 남들보다 먼저 매수가 가능하고 남들보다 매도가 먼저 가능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실시간으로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실시간으로 그때그때 대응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뭐 직장이 있으시거나 주부님들 살림하시면 하루 종일 차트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대신해서 차트를 분석을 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사인을 드린다는 겁니다. 네, 그것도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증권사 직원들이 사용하는 매매 기법이 많습니다. 이런 꿀팁이 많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자료도 보내드리고 설명도 해드릴 겁니다. 네, 주식 공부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 뭐 해주시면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요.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에이스토리라고 먼저 보내주시고 정선생과 힘을 합쳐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